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오늘 인사를 좀 몇 번 하려고 합니다. 눈을 지그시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두 명씩 짝지셔가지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눈을 마주쳐야 돼 그냥. 예, 그냥 예, 건성으로 하지 마시고 눈을 마주치시면서 네. 또 한 번 할 때 손을 잡으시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네. 잘하셨습니까? <laughs> 네. 아, 또 한 번 인사해 볼까요? 제가 뭐 도와드릴 거, 도와드릴 게 없습니까?
제가 뭐 도와드릴
제가 뭐 도와드릴 게 없습니까? 네. 뭐 설거지가 막 쌓여 있다 빨리 얘기하세요. <laughs> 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인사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당신을 위해 특별한 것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어, 다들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그 서로 서로 인사를 이제 다섯 번이나 했는데 아, 어떤 사람과 인사할 때 또 어떤 사람과 인사할 때 서로 다른 방법을 써갈 때 그 사람이 좋아하는 방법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좋아하는 방법을 찾아서 그렇게 인사하고 교제하고 그러다 보면 아, 나 당신하고 통한다. 찌릿찌릿찌릿하게 나 당신하고 통해 라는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찌릿찌릿해주면 사랑하면서 가정을 이루게 되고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제 어, 나 집사님하고 잘 통하는 것 같아. 그러면 목장에도 가입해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고, 나 집사님 있는 그 부서에 가서, 나 집사님 있는 찬양단 가서 봉사하고 싶어. 누군가가 나를 수용해주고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주고 그러면 나도 그곳에 머물고 싶어지는 거예요. 나도 거기에서 사랑을 배워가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드는 거예요. 왜 그러냐? 사람들은 다 누구나 사랑하고 싶고 사랑받고 싶어서 그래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저도요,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습니다.
저도요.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은요, 사랑장입니다. 아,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 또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는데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어, 내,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하면서 사랑에 대해서 이제 사 절부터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자, 사랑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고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성숙으로 나아가야지만 진정한 사랑 안에서 우리는 서갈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사랑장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우리 화면 보면서 같이 한번 말씀 나눠봤으면 좋겠는데, 어, 게리 채프먼이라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게리 채프먼 목사님이신데, 목사님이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아름다운 그런 가정들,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을까라고 기도하고 또 연구해가지고 책을 썼는데요.
게리 채프먼.
이 책이 미국에서, 미국에서 백삼십 주 동안 베스트셀러에 올라갔습니다. 백삼십 주. 일 년은 몇 주예요? 오십이 주. 오십이 주. 백삼십 주면 거의 삼 년이 꽉 채도록 이 책이 어마어마한 그런 인기를 끌었다라는 거예요. 또 전 세계에 사십 개 언어로 번역이 됐답니다. 몇 개 언어요? 사십 개. 그리고 바로 이 책인데요. 천만 부 이상이 팔렸대요. 천만 부가 몇 명, <laughs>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시죠? 아마 지금 더 팔렸을 거예요. 우리나라 인구가 몇 만입니까? 오천만. 오천만. 근데 이 책이 전 세계 몇 권이 팔렸다고요? 천만 부. 어마어마한 거죠. 이런 책 한 권 쓰면요, 와, 정말 평생 주를 위해서 <laughs> 아무것도 주를 위해서 살아갈 수가 있어요. <laughs> 와. 그런데 이 책을 교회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만 보는 게 아니라 교회를 다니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도 봤다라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모두 다가 사랑하고 싶고 사랑을 유지해 나가고 싶고, 아니 사랑을 가꾸어 나가고 싶은 그런 꿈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요즘에도요, 사랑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담은 티비 프로그램들이 나오는데 금쪽 같은 내 새끼 보셨습니까? 어, 부부지옥 보셨어요? 여기 지금 어떤 박사님이 나와서 얘기하죠? 예, 오은영 박사님이 나와가지고 전 국민들이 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상하게 탁 치면서 야, 공감이 된다.
공감이 돼. 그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다들 아름답게 뭔가를 갖고 나가고 싶은데 서툴르다는 거예요. 서툴러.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로부터 코칭을 받으면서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그래야지 모두가 잘 회복하면서 서갈 수가 있어요 라고 지침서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공감이 되잖아요. 이게 공감이 돼요. 우리 안에서 사랑을 유지해 나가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행복할 그런 마음들이 누구에게나 있고요. 결국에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저 좋은 천국을 이 땅에서 맛보기 원하는 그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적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어, 게리 채프먼 목사님이 이제 이 책을 내면서 제목을 뭐라고 졌냐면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가 있다고요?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가 있다. 자, 그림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다음 화면 보여주시면. 자, 다섯 가지 언어를 저는 하트 모양으로 표현했는데요. 어떤 하트는 크고 어떤 하트는 작은데 내 마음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삶의 패턴 속에 어, 사랑 주머니가 다섯 개가 있대요. 몇 개요?
다섯 개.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수만 가지가 있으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연구해 봤더니, 인간의 패턴을 연구해 봤더니 다섯 개의 사랑 주머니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거는 주머니가 작고 어떤 거는 중간 크기고 어떤 거는 주머니가 크다라는 거예요. 자, 주머니가 작은 거는 조금만 집어넣어도 채워지는 거예요. 문제가 없어요. 뭐가 문제입니까? 큰 놈이 문제예요. 큰 놈. 큰 놈에게 많이 집어넣어줘야지만 아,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얼굴이 펴지고 행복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자, 사랑 주머니가 몇 개가 있다고요? 다섯 개. 근데 이 사랑 주머니는요, 언어와 같다라는 거예요. 언어. 언어. 자, 여러분, 제가 미국 사람하고 이야기하려면 뭘 배워야 됩니까? 영어를 배워야 되죠. 중국 사람을 만나려면 중국어를 만나야 되죠. 일본 사람은 일본어 배워야죠. 독일어, 독일 사람 만나려면 독일어, 프랑스 사람 만나려면 프랑스어를 이제 배워, 불어를 배워야 되는 거죠. 배워야지만 그 사람하고 소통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사람과 뭔가를 더 어, 진전을 어, 있게 일을 행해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사랑 주머니가 다섯 개가 있는데, 다섯 개가 있는데 이게 언어와 같기 때문에 내가 배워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다섯 개 중에서 유독 큰 주머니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제일 언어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일어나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제일 많이 채워지는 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습득하고 훈련하고 그래야지만 서로 서로에게 행복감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 그러면은 제일 언어가 뭡니까? 어, 제일 큰 주머니. 제이 언어는 뭡니까? 두 번째 큰 주머니. 제삼 언어는 뭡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laughs> 제삼, 제사, 제사, 제오는 그냥 쪼만해가지고 웬만하면 다 채워져요. 자, 한번 여기 제가 어, 나눠드리라고 했는데 혹시 다 받으셨습니까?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 테스트가 있는데요. 한번 어, 몇 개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나는 상대로부터 인정받는 말 듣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상대가 안아주는 것을 좋아한다. 여러분, 첫 번째 게 좋습니까? 두 번째 게 내게 편합니까? 그러면 타입 A나 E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는 거예요. 자, 이 번. 나는 상대와 단둘이 보내는 시간을 좋아합니다. 나는 상대가 실질적인 도움을 줄 때 사랑을 느낍니다. 거기 타입의 어, 오른쪽 끝에 가면 B하고 D가 있죠? 이렇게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삼 번. 나는 상대에게 선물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상대와 함께 산책하는 시간을 좋아합니다. C, B. 한번 체크해 보는 거예요. 나는 상대가 감싸 안아줄 때 사랑을 느낍니다. 나는 상대에게 선물을 받을 때 사랑을 느낍니다. E, C. 한번 체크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일 번부터 맨 뒤에 몇 번까지 있습니까? 삼십 번까지가 있는데 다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A에 몇 개를 동그라미 쳤는지, B에 몇 개를 동그라미 쳤는지, C에, D에, E에 몇 개의 동그라미를 쳤는지를 발견해낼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은 동그라미가 쳐진 것이 바로 제일 언어입니다. 나, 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사랑 주머니다라는 거예요. 사랑 주머니. 자, 근데 이 사랑 주머니에 어, 이름이 다 붙어 있는데 따라합시다. 첫 번째, 인정하는 말. 두 번째 주머니는 함께하는 시간.
함께하는 시간, 선물,
세 번째 주머니는 선물. 네 번째 주머니는 봉사.
봉사,
다섯 번째는 스킨십.
육체적,
이런 것들을 지켜나갈 때 나는 사랑받고 있다라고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집에 가셔가지고, 집에 가셔가지고 부부끼리 하셔도 되고, 애들하고 엄마하고 같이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 친구들하고 목장 식구들하고 같이 하셔도 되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하나 이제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언어가 뭐라고 했죠? 인정하는 말. 내 사랑 주머니가 인정하는 말이 제일 큰 거예요. 여기에 그럼 뭘 자꾸 넣어줘야지 이 사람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인정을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오전에 계단을 탁 올라오고 있는데 어떤 권찰님이 저보고, 목사님, 미용실 다녀오셨어요? 이발소 다녀오셨어요? 그러는 거예요. 미용실 다녀온 어쩐지 세련돼지셨어요. 이상대 목사님만 잘생긴 게 아니에요. <laughs> 저도 잘생긴 거예요. <laughs> 뭐 너무 젊고 세련돼 보인다는 거예요. 아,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오전에 설교를 잘했습니다. 제가 저녁 때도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는데 어떤 집사님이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머리가 끝내줘요. 너무 멋져 보이고 젊어 보이고 살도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제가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지금 설교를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분한테 고마워해야 돼요. <laughs> 앞에서 찬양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찬양하시는 분들 단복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 어떤 분들은 저런 단복을 보고 콜센터에서 왔나? 아, 뭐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딱 봤는데, 이야, 비행기 승무원들, 승무원 같은 게 계세요. 서광 에어라인 승무원이십니까? 아, 단복 제가 처음 본 날 그랬어요. 서광 에어라인 승무원이십니까? 얼마나 세련돼 보이는지. 그랬더니 다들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 우리가 그냥 얼마나 신경 써서 구입한 건데요. 너무 좋은 거예요. 인정받으니까 내가 사랑받고 있다라는 마음이 드니까 더 행복해지는 거죠. 누군가 여러분에게 찾아와가지고 집사님을 보니까 내가 성령님을 만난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소리를 해줘 봤다 봐요. 근데 그 사람이 인정받는 욕구 주머니가 가장 큰 제일 언어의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은요, 엄청난 기도의 자리, 그래서 기도의 일꾼, 사명자의 자리를 지켜낼 겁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뭘 해줬기 때문에? 인정하는 말을 해줬기 때문에. 근데 이런 사람들은요, 그래서 말, 이렇게 말을 하기도 좋아하고 말을 듣기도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한테는요, 가끔 이제 인정받고 싶은 사람한테는 전화도 해줘야 돼요. 집사님 잘 지내세요? 아, 네, 잘 지내요. 웬일이야? 어, 그냥 뭐 우리 사이에 뭐가 있어야지 전화를 하나? 우리 사이에 그 말에 감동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아, 집사님이 늘 내 마음, 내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구나. 우리가 우리 사이구나. 그러면 더 큰 소속감을 느끼면서 더 좋은 관계를 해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사랑 주머니가 틀린 사람들이 있어요. 인정받는 사람, 전화받기 좋아하는 사람이 전혀 다른 주머니를 가진 사람에게 전화합니다. 띠리리리리. 안녕하세요. 잘 지내세요? 네. 뭔 일? 아니 그냥. 아, 그래요? 바빠요. 끊으세요. 어, 바쁜 사람도 있어요. 괜히 쓸데없는 전화를 왜 해? 라고 느껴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언어가 다른 거예요. 언어가 다른 거예요. 같은 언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 찾아낼 줄 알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나는 인정하는 말을 들을 때 막 어깨가 으쓱으쓱 했으면서 일을 더 잘해낼 수 있습니다라는 분, 인정하는 말 가진 언어 습관자 있습니까? 손 들어보세요. 네, 저분한테는 칭찬을 많이 해주시고, 아, 기도의 대장이십니다. 아, 봉사의 능력자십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면 그 사람이 막 신바람이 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언어도 한번 찾아가 볼까요? 두 번째 언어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함께하는, 함께하는 시간. 두 번째 언어는요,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집에서 어 이제 부부 사이나 아니면 자녀하고 우리 차 한잔 할까? 아니면 우리 산책 나갈까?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차 한잔 할까? 그, 그 말은 뭐냐면 지금부터는 나와 당신이 지금 두 사람의 시간의 타임으로 들어가자라는 거예요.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하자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런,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 이런, 이런 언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요, 어떤 걸 가지고 있어야 되냐? 따라합시다. 소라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따라하세요. 이렇게 소라기.
소라기,
예, 따라해야지 공부 잘하는 소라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소라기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예, 경청해야 돼요. 잘 들어줘야 돼요. 저도 가끔 이제 집사람하고 얘기를 하거든요. 산책도 나가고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애들 얘기도 하고 뭐, 뭐 신앙 얘기도 하고. 어 그런데 집사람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당신과 나는 대화가 없는 것 같아. 어, 그러면 제가 이제 충격을 받는 거예요. 어제도 산책 나갔다 왔고 그제도 갔다 왔는데 그, 그 한 시간 내내 얘기했는데 왜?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거는 그냥 일상적인 어쩔 수 없는 얘기를 했다 이거예요. 그럼 뭐, 뭘, 뭘 해야 되냐? 당신이 내 얘기를 물어보고 내 얘기를 들어줘야지 라는 거예요. 내 얘기를 들어줘야 돼. 그래서 한 번은요, 집사람 얘기를 막 들어줬어요. 그랬더니 문제가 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해결책을 막 제시해주고 싶으면 막 욕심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건 저렇게 하면. 그랬더니 집사람이 그만해. 어, 화가, 나 당신 얘기 듣고 있는 거야. 근데 화가 막 나는 거예요. 내 말은 그냥 내가 투덜댈 때 그냥 내 말을 들어주면 돼. 소라기만 해주면 돼. 그러면 자기는 행복한데 왜 해결책까지 <laughs> 제시하냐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제 언어와 집사람의 언어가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예요. 다름을 알고 그 상대방이 편안해하는 그 제스처를 내가 취하면서 소라기를 갖다 대고, 이 시간만큼은 딴 시간이 아니라 이 시간만큼, 차를 마시는 시간, 산책하는 시간, 이 시간만큼은 내가 당신에게 집중할게. 그러면 그 사람은요, 집중한 그 자세를 통해서 행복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 큰, 네, 함께하는 시간의 주머니가 채워져 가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 사람의 얼굴이 환해지는 거예요.
함께하는 시간, 이 언어를 가진 분 계십니까? 계세요? 안 계십니까? 어, 네, 저 뒤에 계시네요. 자, 세 번째 언어로 한번 가볼까요? 세 번째 언어. 화면 한번 보여주시고요. 자, 뭐죠?
선물.
선물입니다. 선물. 여러분, 선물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생일날, 뭐 기념일날, 아니면 명절 때, 뭐 이런 때 이제 선물 받으면 참 좋잖아요. 여러분, 어떤 선물 받으면 참 좋으세요? 어떤 선물 받으시면 좋으세요? 제가 잘 아는 분은요, 만두를 그렇게 좋아해요. 만두를. 그래서 만두가 생각이 난대, 만두. 근데, 어, 이제 남편이 그걸 알고서 만두를 사왔어. 아내를 주려고. 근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누가 그냥 던져주길래 받아갖고 왔어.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으이구, 으이구, 으이구. 그래, 내가 결혼 초반 때는 어쩔 수 없다 했는데 지금 이 나이가 들어가지고 아직도 나한테 당신 좋아하는 거자 이 말을 못해. 으이구, 마음이 속상하다는 거예요. 평생 평생 표현을 훈련하지 못하는 남편을 보면서 만두 사다 준 그 만두를 받은 아내가 불편해하는 거예요. 어이구, 언제쯤 훈련되실래나. <laughs> 여러분, 선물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물을 통해서요, 관계가 회복되고 행복을 찾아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언제 어 이제 더 행복해하죠? 어느 날 아무런 기념일도 아닌데 생각도 하고 있지 않았는데 갑자기 꽃 한 송이를 탁 사갖고 와가지고 딱 건네주면서 오늘은 꽃을 보는데 당신이 생각났어. 와, 이렇게 하십니까? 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런데 감동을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노력해야 돼. 이런 얘기하면요, 갑자기 여자들이 아, 그런 남자 나타나야 되는데 왜 그러십니까? 남자들도 꽃 받으면 좋아해요. 어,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꽃 한 송이 딱 왠지 오늘은 이 꽃이 당신에게 어울리는 것 같아. 존경해요, 여보. 어, 아내가 이렇게 꽃을 사다가 남편을 존경한다고 표현해주면 그 선물을 통해서 얼마나 큰 감동이 오겠습니다. 이 선물의 이 주머니를 가지고 있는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이 선물을 줄 때 아무거나 주면 안 됩니다. 잘 관찰해야 돼. 딱 관찰했다가 저 사람이 뭘 필요로 하지, 저 사람이 뭘 좋아하지, 이거 좋아, 이거 주면 정말 좋겠다라고 해서 관찰하고 준비하고 그러면서 특별한 마음속에서 준비된 가운데서 분위기 속에서 탁 밀어주면 갑자기 예? 선물 받은 그거로 인해서 선물 주머니의 온도가 막 올라가는 거예요. 급상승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걸 다 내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모든 걸 다 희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사랑의 언어입니다. 아니, 선물의 언어, 선물의 언어를 가진 사람. 이 사람들한테는요, 선물 주는 게 중요해요. 생일날, 생일날 꽃 한 송이 갖다 주면 안 돼. 이런 사람은. 평상시에는 꽃이 되는데 생일날은 안 돼. 생일날은 귀걸이도 사다 줘야 되고요. 시계도 사다 줘야 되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뭐요? 가방. 가방도 사줘야죠. 특별한 날은 특별한 선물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평상시에는 정말 깜짝깜짝 놀랄 만한 이벤트들로 잔잔한 감동을 주면서 그의 사랑의 주머니를 채워줘야지 그 사람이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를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듭니까? 진작에 배울 걸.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진작에 배웠으면 더 좋았을 걸. 네 번째 사랑의 언어도 한번 가볼까요? 네, 네 번째 사랑의 언어는요, 봉사입니다. 뭐라고요? 봉사. 너무 지쳐 힘들어가지고요, 소파에 앉아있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나 대신 누가 밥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하고 시장도 봐오고 쓰레기도 갖다 버려주고 좋겠다. 그때 갑자기, 여보, 내가 당신의 찐이에요. <laughs> 찐이 누군지 알죠? 뭐든지 말해보라고. 뭐가 필요해요? 설거지. 아, 당신이 행복한다면 설거지 잘할 수 있어요. 설거지 막, 설거지 다 끝났는데 또 뭐 할까요? 빨래? <laughs> 그럼 빨래, 빨래를 막, 또 뭐 할까요? 청소? 이분이 빨래 청소할 때 언어, 언어가 처음에는 짜증나는 언어였는데 점점 재미와 흥미와 행복과 그러면서 지켜보면서 그러면서 요구를 계속하면서, 와, 내가 지금 행복해지고 있구나. 정말 힘들었는데 나를 위해 헌신 봉사해 준다니, 정말 내가 당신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겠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가사일이 얼마나 힘듭니까? 표도 하나도 안 나잖아요. 예, 표도 하나도 안, 청소해도 그 다음날 지저분해주는데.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지니가 돼서 다 해준 다음에, 예, 시원한 그 음료수를 딱 갖다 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보, 평상시에 당신이 하는 일이 위대한 일이었다는 걸 내가 오늘 발견했어. 와, 당신은 정말 위대한 일을 하고 살아가는 거야. 그냥 밥하는 여자가 아니야. 설거지하는 여자가 아니야. 당신은 위대한 여자인 것 같아. 회사에보다 이게 더 어렵고 더 힘들어. 그런데 해보니까 이게 얼마나 우리 가정에 가치 있는지, 가치 있는 일인지 모르겠어. 와, 당신이 이렇게 소중한 존재라는 걸 이제 깨달았어 라고 보너스로 인정과 칭찬과 함께 한다면 그 사람은요, 공중, 공중부양되는 거예요.
공중부양되는 거예요. 이런 언어를 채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마지막에 뭐냐, 사랑의 언어 다섯 번째가 있는데요. 이게 스킨십입니다. 스킨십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터치하는 거예요. 터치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와서도 뭐 하죠? 터치하잖아요. 목사님하고 터치하고 우리 식구들끼리도 또 이렇게 터치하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안 그럴 것 같은데 이 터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안 그럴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은요, 이런 터치가 아니라 아, 이렇게 안아줘야 돼요. 등도 막 어, 두들겨주고 그러면요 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수련회나 이런 큰 축복하는 자리가 있잖아요. 그런 자리에서 사람들을 만날 때 안아주고 또 악수해주고 막 눈빛 바라보면서 이렇게 막 봐줄 때 그 사람이 나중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저는요, 어쩌면 사탄의 음성에 더 익숙했는지도 몰라요. 저는 저를 미워했어요. 저는 제 편이 한 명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나? 나는 무능한 사람인가라고 여겼어요. 그런데 악수해주고 등을 두들겨주고 허그해주고 이러면서 오? 내 편이 있구나. 내 편이 있구나. 하나님이 사랑한다고 했는데 여기에 있는 이 공동체가 이 터치를 해주는 이 감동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어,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 내가 여기에서 지금 존중받고 있구나 라는 것을 지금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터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보세요. 그리고 손잡아주면서 사랑하고 축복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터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강제로 하면 안 돼요. 강제로 하면 이 터치라는 건요, 위험하기도 해요. 남자와 여자가 막 좋다고 막 안 하면 돼요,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아무리 좋아도 안 하면. 네. 터치는요, 정말 그 예의를 갖춰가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강제성을 띠면 자연스럽게, 그리고 허용된 그 가운데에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같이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여러 가지 사랑의 언어, 주 언어가 뭡니까? 인정하는 말입니까? 아니면은 여러분들 그 사랑주머니에서 어, 함께하는 시간입니까? 아니면 선물이었습니까? 봉사였습니까? 스킨십이었습니까? 근데 분명한 사실은 같은 거보다 틀린 거에 사람은 매력을 느껴요. 틀린 거에 매력을 느껴요. 그리고 틀린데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니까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다 갖다 바치고 막 열심 내고 그러면서 그 사람하고 스파크를 일으키면서 사랑도 하고 공동체도 이루고 가정도 이루는 거예요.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면요, 그 초능력을 가지고 살아왔던 그 사람들이 초능력을 가지고, 가지고 살던 그 사람들이 초자를 다 지워버려요. 초자를 다 지워버려요. 그리고 거기다가 다른 글씨를 씁니다. 무. 왜 이렇게 무능력해? 그렇게 다름을 알고 좋아했었는데, 다름 때문에 매력을 느끼며 그의 사랑의 언어를 채워주면서 서로 사랑했었는데, 거기서 멈춰버리면 초자가 떨어지고 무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갈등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픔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주어진 사랑을 유지하는 것, 내게 주어진 이 사랑을 가꾸어 가는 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아, 나랑 똑같은 사람이 있지만 나랑 다른 사람이 매력적이어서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내 중심적인 삶도 중요하지만 타인을 배려하면서 타인이 요구하는 사랑의 주머니를 내가 채워가면서 인간관계를 하고 사랑의 공동체를 완성해가는 건 더 중요한 일이구나. 그때서 비로소 우리는 오래 참아가면서 온유해지면서 사랑을 완성하며 천국을 우리는 보게 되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잘 배우셔야겠죠? 이해가 안 가. 그게 아니라 그때부터 이해를 해야 돼. 아, 나랑 주머니가 다르구나. 사랑 주머니가 다른 주머니를 갖고 있구나. 내가 배워야지 소통이 되고 그래야지 사랑할 수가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잘 새겨두시고 또 훈련하시고 그러면서 아름다운 성숙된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